첫날 밤은 처가댁에서 보내는 거라고 염드가재 집에 이불 깔아놓던데.
뭐? 얼른 자. 졸리잖아.
안 졸리거든?
하품까지 했으면서.
네가 졸리네 뭐.
안 졸리다니까.
갑자기 왜 화를 내고 그래?
안 졸린데 네가 자꾸 자라 자라 하니까 그렇지.
괜히 신경질이야.
야, 어디 가?
소피, 소피, 소피! 어딜 만져.
아휴,
아! 달아! 어떻게 하냐? 넌 아냐. 혼인 같은 거 괜히 했어. 간지러워 죽겠네. 기분이 이상하다 진짜. 아! 우험해.
얘 왜 이렇게 하나. 왜 그래? 너 소피 두 번 봤다간 숨 넘어가겠다.
남이사, 너야말로 무슨 달밤에 피리? 불지도 못하면서.
내가 피리를 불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. 배울 틈이 없었잖아.
천주방? 난 풀피리나 이런 피리도 잘 부는데.
야, 그거. 아, 아니, 그러니까, 야, 너 생각보다 되게 음흉하다.
음흉? 사람을 뭘로 보고.
그럼 이건 니 왜 네 입에 갖다 댔는데?
야, 내가 니랑 뽀뽀를 했으면 진작했지 뭐하러 소금에 입을 갖다 대냐?
허풍 치시네.
너야말로 졸린데 계속 안 자고 버티고. 네가 겁보잖아.
난 뽀뽀 같은 거 겁 안 나거든?
나도거든요?
덤벼 그럼.
덤벼!
이게.
정말 나만 여기 두고 가는 거야? 저 땡중! 아니, 저 스님 앞만 봐도 이상한 사람 같단 말이야.
군소리 말고 열심히 배워. 너 수련하는 동안 나도 열심히 일할 거야.
너 보고 싶어지면
참아. 나도 참을게.
참아줄 게 따로 있지.
아휴. 믿고 기다릴게, 내 남편.
몸 조심해, 내 부인.
야! <laughs> 간다. 무겁지?
갑옷이 무거우면 수비대장 그만둬야지.
왜?
오늘은 수비대장 하지 말고 놀자.
뭐?
빨리 와.
어? 오! 야! 목련당 빈 거 알면 공손부인 많이 놀랄 텐데.
으휴, 쫄기는. 나 주전부리도 먹고 색경도 사고 싶어.
장터에서 사봤자 싸구려지. 너한테 훨씬 좋은 거 많이 있잖아.
네가 사준 건 없으니까.
왜 화를 내고 그래?
따라와.
나의 두 눈에 그대가 살아요. 그대 눈에도 내가 보이나요? 무심결에
자, 칙이요, 칙!
내 비쳤던 마음을 구름에 가려 닿지도 못했죠.
우와! 이게 칡이에요? 예! 어디서 구하셨어요, 이렇게 큰 걸? 아, 산에서. 그래요? 칡이야, 칡!
도라지거든.
도라지야, 이게?
오래 걸리지라도 수없이 흘러가도 My love, my love, 언젠가 마주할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이면 돼요. 그 하나면 돼요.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이면 돼요. 내가 바라는 건.
겁먹지 마. 절대 변하지 않아. 내 각시, 내 사람이다.
못다 핀 꽃에도 향기가 났어. 네가 어디 있든 알 수 있어. 내가 널 찾아갈게. 바보 같은 나는 사랑을 몰라. 그저 다 주는 것밖에. 그냥 그걸로 난 좋으니까. 눈을 감고 있으면 아름다운 네가 선명해져가. 잡히진 않지만 난 행복해. 내 맘 알고 있으면 한 번쯤은 다시 내게 와주라. 사랑이었던 시간이 견디기 힘들어. 내 앞에 현실이
어머님이 남겨주신 수호석이야.
그래, 이 목걸이 기억나. 그때 왕후님이 너한테 주셨잖아.
이젠 너도 지켜줄 거야. 그리고 이건 우리가 생사를 함께할 부부라는 뜻이고.
눈을 감고 있으면 아름다운 네가 선명해져가. 잡히진 않지만 난 행복해. 내 맘 알고 있으면 한 번쯤은 다시 내게 와주라. 따스히 나를 안고서 내 옆에 있어줘. 오늘은 유난히 네가.